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참나무들 밑둥에 버섯들이 다발로 여기저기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보십시오. 정말 보기만 해도 탐스럽게 보입니다. 살색을 하고 있고 뽕나무 줄기 껍질, 뿌리 껍질 색깔을 하고 있고 다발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갓 윗면이고 흰 주름살에 턱받이가 없는 뽕나무 버섯 부치입니다. 턱받이가 있는 것은 뽕나무 버섯입니다. 맛있는 식용버섯입니다. 이 뽕나무 버섯 부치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항암에도 좋습니다. 이쪽 옆에 참나무 밑에도 이렇게 다발로 무리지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주위 일대가 아주 뽕나무 버섯 참 많이도 올라옵니다. 이것도 보겠습니다. 갓 윗면 흰 주름살 턱받이가 없고 또 가장자리에는 방사선상의 줄무늬들이 있는 것이 특징인 이 뽕나무 버섯 부치입니다. 요리해 드실 때는 이 소고기와 고기와 함께 볶아 먹어도 좋고 국거리에 넣어서 먹어도 참 이 식감도 좋고 맛도 좋은 버섯입니다. 이쪽 옆에 것도 이렇게 풍성하게 올라옵니다. 이 먹어보면은 식감도 좋고 참 아삭거리는 그런 맛도 있습니다. 근데 생으로는 먹지 않습니다. 이것도 보겠습니다. 흰 주름살 턱받이가 없고 대는 처음에는 위에는 흰색이었다 밑에는 갈색, 그리고 속이 차 있다가 이제 자라면서 속이 비어지면서 갓 밑쪽으로는 흑갈색을 띱니다. 이쪽의 것도 보겠습니다. 이건 이제 갓 올라오는 것입니다. 이쪽에도 이 뽕나무버섯 부치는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항암에도 좋은 버섯이고 간 건강에도 또 다이어트에도 좋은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. 근데 꼭 알아둘 부분은 이 뽕나무버섯 부치나 뽕나무버섯은 다발로 이렇게 참나무에서 주로 이렇게 자생합니다. 근데 구별해야 될 것이 독버섯인 노란 다발버섯은 이렇게 참나무들 밑 이렇게 다발로 나는 것은 비슷한데 색깔이 노란색을 띠고 갓 밑면이 칙칙합니다. 그리고 이 뽕나무버섯 부치는 손톱만큼 떼어보면 단맛이 납니다. 해서 식용버섯임을 금방 알아차릴 수가 있는데 그 독버섯인 노란 다발버섯은 씁니다. 그러면 쉽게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것도 보겠습니다. 참 풍성하게 올라옵니다.
그리고 이 산 골짜기에 물소리도 시원합니다. 바로 옆에 보라싸리 버섯입니다. 이 싸리버섯 종류들은 끓는 물에 삶아내서 찬물에 물 갈아주면서 이, 삼 일 정도 우려내서 소고기와 함께 볶아 먹는다든가 각종 요리를 해서 먹습니다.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배탈이나 설사 우려들이 있기 때문에 우려내서 먹습니다. 보라싸리 버섯입니다. 이 싸리버섯 종류들은 항암에도 좋고 대장암이나 동맥경화, 또 다이어트나 독소 제거에 좋은 효능이 있고 당뇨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보라싸리의 모습입니다. 이쪽에도 이쪽의 것은 이제 갓 올라오는 어린 것이라서 그냥 두고 갑니다. 이 앞에는 이제 다 자란 영지버섯이 있습니다. 전체가 이렇게 짙은 붉은색을 띠고 이제 다 자란 버섯입니다. 이것은 채취해 가지고 잘게 썰어서 햇볕에 말려 가지고 약용을 합니다. 이것은 채취해도 되겠습니다. 참 깨끗합니다. 이거 잘게 썰어 말려 가지고 한 줌 정도, 약 삼십 그램 정도를 달여 가지고 차처럼 복용을 합니다. 그리고 달인 것은 냉동 보관해 가지고 재탕, 삼탕 해도 되고 영지버섯입니다. 여기도 영지버섯이 있습니다. 이것도 이제 거의 다 자랐습니다. 이것은 흰색, 노란색이 있어서 좀 크고 있고, 이것은 어리지만은 이제 거의 다 자라갑니다. 이거 하나는 채취해야 되겠습니다. 영지버섯입니다. 바로 저 앞에는 노란 그물망을 하고 있는 노란 망태버섯입니다. 이것은 독버섯에 속하고, 이 식용을 하는 부위는 여기 속에 하얀 대만 이렇게 식용을 합니다. 모기들이 엄청납니다.
노란 망태버섯, 독버섯입니다. 근데 여기서 이 망이 하얀 흰 망태버섯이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식용버섯입니다. 노란 것은 독버섯, 흰 것은 식용버섯. 이쪽에는 노란색을 띠고 있는 깨꼬리 버섯들이 제법 컸습니다. 이쪽에 것은 비와가지고 좀 흐물흐물해졌고, 이 깨꼬리 버섯은 이렇게 자주 이렇게 올려서 설명을 했었죠. 이렇게 붉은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, 갓 뒷면에 깨꼬리 목처럼 이 주름살이 나팔 모양으로 끊기지 않고 이렇게 쭉 올라온 것이 특징이죠. 맛있는 식용버섯입니다. 이것도 하나 더 따보겠습니다. 깨꼬리버섯입니다. 이쪽에도 깨꼬리버섯입니다. 이것은 참 깨끗합니다. 깨꼬리버섯 모습입니다. 참 산에 돌아도 정말 후덥지근합니다. 아주 온몸으로 땀으로 목욕하고 여름 능이버섯이라도 보면 좋겠다는 생각들도 들면서 또 산행 계속하겠습니다. 어우, 진짜 덥습니다. 또 이 앞에는 영지버섯이 이제 제법 컸습니다. 여기 이제 조금만 더 자라면은 완전히 다 크겠습니다. 줄기 대모습이고 약용버섯의 왕이죠. 이 영지버섯은 깨끗이 솔 같은 걸로 손질하고 잘게 썰어서 햇볕에 말립니다. 말려가지고 약 삼십 그램 정도면은 한 줌 정도, 물론 사람에 따라 약간씩 이 차이가 있습니다. 쓰기 때문에. 그래서 대추나 감초 등을 좀 넣고 달여서, 또 달인 것은 버리지 않고 냉동 보관했다가 새로 달일 때 같이 또 섞어서 드십니다. 그리고 이제 양은 사람 취향에 따라서 적절하게 조절하시면 되겠고, 다른 약재와 함께 달여 드셔도 좋습니다. 약용버섯, 영지버섯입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